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안성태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도 문제를 풀려고 나왔고요. 자, 여기 보이는 이 문제는요, 네, 이천이십사 년 덕산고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십칠 번 문제고요. 자, 여기 보니까 이제 원도 주어지고 세타가 나온 거 보니까 이제 삼각함수 단원의 문제가 해당이 될 것 같아요. 자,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이제 두 점 여기 A 마이너스 일 콤마 영, B가 일 콤마 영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네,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인데, 자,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, 자, 여기 지금 각 피에이비가 세타다라고 주어져 있고요. 자, 반직선 피비 위에 어, 일단 피큐의 길이가 좀 주어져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오분의 십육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, 자, 요거 미리 좀 표시를 할 거고요. 자, 점 Q를 정했다. 그런데 점 Q의 X좌표의 최대값이래요. 자, 우리 그러면요, 점 Q의 X좌표를요, 요렇게 수선의 발을 좀 너-, 내린 다음에 얘를 H라고 해서 이 H의 X좌표의 최대값을 이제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거네요. 자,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우리, 어, 여기 지금 보면 지름의 길이가 이제 이가 될 것이고요. 어, 우리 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자, 원이 있을 때 우리 이거 직각삼각형에서 길이 표현하는 거 있죠, 삼각함수로. 자, 그래서 여기 높이에 해당되는 것을 이 사인 세타라고 이제 표현을 할 거고요. 자, 그리고 어, 삼각형이 세 각이 하면 백팔십 도니까 여기 이 각의 크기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보일 텐데 여기도 아, 이게 막꼭지각이니까 이 각 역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, 최종적인 목표는요, 이 오에이치에 대한 길이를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 오에이치는요, 어, 반지름의 길이 일에다가 비에이치의 길이를 더한 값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그럼 이 비에이치의 길이를 표현을 하고 싶은데, 자, 직각삼각형 어디를 이용할 거냐면 여기 비큐에이치를 좀 이용을 해볼게요. 자, 여기 빗변의 길이는요, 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자, 우리 한번 볼게요. 비에이치의 길이는요, 여기 빗변에 해당하는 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에다가 어, 우리 코사인의 요 각도를 곱하면 비에이치가 된다. 그래서 코사인의 자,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 줄만 더 정리를 하시면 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에다가 자, 우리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로 바뀌게 되겠죠. 자, 따라서 아, 그러면 오에이치 길이는 다시 표현하기를 일 플러스 비에이치라고 이제 했는데 여기에다가 요 값을 대입을 해줍시다. 자, 그래서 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. 어, 그러면 사인에 관한 이 차 식이 나오겠죠? 그래서 얘를 다시 어, 마이너스 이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오분의 십육 사인 세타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요거를 갖다가 사인 세타를요, 편의상 t로 치환을 할 것이고, 우리 치환을 하면 반드시 중요한 게 치환한 값에 대한 범위를 반드시 챙겨줘야 돼요. 그런데 문제 보니까 아, 세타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다라는 것은 아, 그러면 이 사인의 범위는 영보단 크고 일보단 작을 거예요. 그래서 아, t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에 있고요. 우리 얘를 하나의 이 차 함수로 바라보고 최대값을 구하러 갑시다. 자, 그러면 y는 사인 자리에다가 t를 대입을 할게요. 자, 오분의 십육 t, 그 다음에 플러스 일, 그 다음 단 범위는 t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. 자, 그럼 우리 모양을 한번 잘 바꿔볼까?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, t 마이너스 오분의 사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, 이십오에다가 십팔, 십육, 삼십이니까 그럼 여기 이십오에다가 어, 삼십이에다가 일 더, 이십오 더 할까요? 그럼 여기가 오십칠 이렇게 됩니까? 네. 따라서 아, t는 오분의 사일 때 네, 최대값 이십오분의 오십칠이 되겠다. 자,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정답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우리 삼각함수 문제, 네, 이거 치환해서 이제 이 차 함수로 바꾼 형태로 푸는 문제고요. 어, 좀 이렇게 계산을 잘하면, 네, 실수 없이 잘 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